함수. 개념 수업입니다. 무교재 개념 수업. 우리가 1차 함수니 2차 함수니 벌써 함수라는 단어를 많이 들었어요. 그죠? 예, 많이 들어왔어요. 함수가 뭔지 정의조차 내린 적이 없이 사용해 왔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함수 하면 막 fx 생각하고 막 여기 x에 대한 식 등장하고 뭐 <clears throat> 이렇게 떠올리기가 쉽다. 이제 그런 거 잠깐만 다 배제해 놓고 완전 초개념적인 정의부터 다시 하는 거예요. 함수가 뭘까? 함수가 뭘까? 우리 이렇게 일반적인 우리가 접하는 모습하고 그 정의 다른 경험을 이미 해봤죠. 예를 들면 직선의 정의 뭐였어요? 까먹었어요? 직선.
점 아니 자취.
적어도 이거요는 아니잖아, 그지? 이 찍이요 뭐 이런 건 아니잖아. 뭐였지?
한, 기울기 같은 점들의 뭐, 기울기 같은, 뭐지, 뭐라고 해야 되지? 두 점을
오, 뭐 나오고 있어.
무한연장,
두 점을 잇는,
선분의 무한연장선.
비슷해. 선분의 무한연장선. 두 점을 잇는 최단거리의 무한연장선. 예. 그러니까 선분의 정의가 두 점을 잇는 최단거리고, 예, 최단거리의 무한연장선. 그러니까 전혀 뜬금없는 정의잖아요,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찍이. 와, 이게 이렇게, 원, 뭐여서 원, 동그라미? <laughs> 이거 아니잖아요. 예. 한 정점으로부터 거리가 같은 점들의 자취. 이런 거였다고요. 그러니까 함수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함수도 뭐 x로 이루어진 식이요, 내지는 fx요. 이건 아닐 거라는 거지. 뭘까? 함수 정의. 그걸 읽어오라고 시킨 거라고 이번에 주말에.
약간 제가 맞춰볼게요.
오케이.
약간, 어, <laughs> 아, 미지수가, 아닌 것 같은데. 어,
씨, 칼을 뽑았으면 무라도 썰든가.
그러니까, 갑자기,
갑자기가 나와 정의에? <laughs>
갑자기, 뭐, X랑 Y가 있을 거 아니, 있을 것 같거든요?
X랑 Y가 있을 거야. 있을 것 같아요. 예.
근데 약간
약간 저 맥락이 안 맞는 약간은 뭐지?
X,
<laughs> 약간 하지 말고 <laughs> 좀 많이 해봐.
아, 뭐 들어갈 때마다 바뀌는
아, 입력값에 따라 출력값이 바뀐다. 예. 그것도 함수에서 우리가 보는, 관찰되는 현상 중에 하나지.
정의가 아니에요.
입력값이 있고, 그렇지. 내가 말하는 건 정의. 정의. 함수의 정의가 뭐냐. 정의는 그냥 외워야 돼, 얘들아. 그냥 외워야 돼. 최초의 약속이라고 그랬잖아. 최초의 약속을 어떻게 우리가 이미지 연상으로 떠올릴 수 있겠어. 너희가 상상하는 것과 전혀 다르다. 아, 함수의 정의. 그래서 외우려면 뭔가 단서가 필요하죠. 단서. 자, 이렇게 말할게요. 무조건 함수의 정의 그러면 정의역 이렇게 시작하세요. 단어를. 정의역. 제발. 알겠어? 뭐 약간 뭐 이런 거 하지 말고 이런 것도 하지 말고 <laughs> 함수 정의 뭐야? 그러면 곧 정의라는 단어에서 연장을 해서 정의역 이렇게 시작을 하세요. 정의역은 집합의 한 종류입니다. 예? 함수 내부에서 정의된 집합 중에 하나를 정의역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정의역이라는 단어 자체가 집합을 말하는 거기 때문에 정의역의 한 원소가 이렇게 시작을 해요. 정의역의 한 원소가, 그 다음에 등장하는 단어 정의역의 짝꿍 같은 애예요. 누굴까? 공역이에요. 맞아요. 예, 공역이에요. 공역. 공역의 원소의 한 원소가는 뭐야? 나도 헷갈림. 모든이죠. 예, 정의역의 모든 원소가 공역의 원소에, 예, 공역의 원소에, 공역도 집합 이야기고 그 집합의 원소란 뜻입니다. 원소에 오직 하나씩 대응되는 것. 이걸 함수라고 불러요. 참 안 와닿지? 참 안 와닿아. 예, 그러니까 이거를, 이 문장, 이 정의를 연상시키기 위해 우리는 그림을 하나 머릿속으로 떠올리는 거지. 이렇게 생긴 벤 다이어그램을 하나 그리고 제목을 X라 붙여주고, 그 X라 붙인 녀석의 집합의 이름이 정의역인 거야.
그리고 예를 들어 ABC가 있어. 그러면 모든 원소가 되는 거지. 모든 원소. 그리고 또 하나의 집합을, 벤 다이어그램을 하나 그려주고, 그 안에다가 Y를 붙여. 암묵적으로 이 아이가 공역인 거예요. 공역에 1, 2, 3, 4, 5를 갖다 놓자. 뭐 지어내는 건 자기가 알아서 지어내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거, 대응을 시키는데, 대응이라는 건 가서 이제 짝지를 만난다 이런 거잖아. 짝지를 만난다. 자기 짝을 형성한다 라는 건데, 여기서 방향에 대한 아주 중요한 얘기가 나오는데, 여기 모든 자 보이세요? 예, 그리고 주어가 예지, 원소 가 대응되는 것이에요. 예, 그러니까 여기는 모든 애가 저기 가서 대응을 하는 거예요. 예, 그런데 뭐 어떻게만? 오직 하나씩. 이 오직 하나씩의 주체가 누굴까?
X.
맞아요. 이 대단히 중요한 말인데, 오직 하나씩이라는 건 누구 입장이냐면 정의역 입장이에요. 그러니까 함수에서 제일 중요한 단어가 정의역이야. 심지어 그 함수에 관련된 그 격언 중에 정의역이 정의되지 않은 함수는 존재하지 않는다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정의역만이 함수를 말할 수 있는 애야. 그러니까 정의역이 제일 중요한 단어예요. 정의역 이렇게 시작을 하세요. 정의역의 모든 원소가 공역의 원소에, 여기 모든 자 안 붙었잖아. 그 말은 이 공역은 대응을 받아도 그만 안 받아도 그만인 거예요. 오케이? 공역은 원소가, 공역의 원소는 대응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는 아이인 거지, 내가 대응을 받건 안 받건 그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가서 대응을 시키는 거죠. 이걸 뭐 화살표로 하건 뭐 깃발로 하건 뭐 점점점으로 하건 상관없어요. 예. 그냥 제일 편한 형식이 화살표라서 화살표를 보내는 것 뿐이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면 이걸 함수라고 부른다고. 예, 짝을 짓는 거다. 근데 아무 데서나 짝을 짓는 게 아니고 집단 두 개를 만들어서, 집합 두 개를 만들어서 그 한 집합을 정의역이라 칭하고 다른 집합을 공역이라 칭하고, 공역에 있는 모든 원소가, 아니, 정의역에 있는 모든 원소가 공역의 원소에 오직 하나씩 대응되라. 여기서 오직 하나씩의 핵심은 공역은 남아도 상관없는데 정의역은 남으면 안 된다. 이렇게 끝내면 안 된다고. 알겠어요? 이건 함수가 아니라고. 오직 하나씩도 지켜주시라고. 그래서 이런 거 안 된다고. 정의역 입장에서는 오직 하나만 가야 돼요. 근데 반대로 하면 공역 입장에서는 언급을 한 적이 없죠. 그래서 A, B, C, 1, 2, 3, 4, 5 했을 때 이건 상관없다고요. 이건 상관없다고. 정의역 입장에서 하나씩이니까. 공역의 입장에서는 누가 두 놈만이 나한테 오라고 했냐? 이런 거지. 그거는 함수의 정의하고는 상관이 없는 거니까. 그래서 함수의 정의 외우시고요. 이걸 잘 외우고 함수가 되는 것과 안 되는 것을 구분하려면 요런 사례들을 머릿속에 넣고 있어야 된다. 요게 함수입니다. 뜬금없죠? fx 안 등장해요. 예. 변수, 독립변수, 종속변수, 예, 이런 거는 나중에 표현법에 등장하는 거예요. 표현법에. 그래서 예, 요렇게 되는 한 판에, 그러니까 그러면 이 두 개를 비교해봐. 얘도 함수고 얘도 함수잖아요. 예, 근데 모양이 다르죠. 대응 방식이 다르죠. 그럼 이 둘이 서로 다르다를 말할 때 요렇게 표현한 다음에 거기다가 이름을 주는데 F라고 줄 수도 있고 G라고 줄 수도 있는 겁니다. 근데 자기 마음인 거예요, 그거는. 황지훈의 전화벨 소리입니다.
찍고 계세요?
네.
<laughs> 아닙니다.
알겠죠? 이게 함수다. 그래서 이제 이 함수에 해당하는 각종 용어들, 예를 들어서 정의역도 용어고 공역도 용어고, 이 공역 안에서 대응받은 원소들만 따로 모여서 집합을 하나 이룰 수도 있겠죠. 2, 3, 5. 참, 우리는 얘네랑 달라. 예. 우리는 선택받았지 <laughs> 라고 하는 이 아이들 모아서 뭐라고 불러? 예, 읽어본 사람들은 다 알겠죠? 치역이라고 읽습니다. 치역. 대응받은 원소들의 집합. 이런 것들 하나하나가 다 용어들이다. 차분히 읽으면서 그 용어들의 쓰임새와 사용법, 용어 정의 등등을 좀 정확하게 알아두세요. 그리고 착각하면 안 될 거, 이거는 함수를 표현하기 위한 하나의 장치일 뿐 또 이렇게 집합 두 개 있고 화살표 나와야만 함수다, 이거 아니야. 이걸 지키면 함수라고. 이걸 지키면. 그러면 또 하나의 표현법을 하나 익혀봅시다. 정의역.
어? 공역, 정역, 공역, 공역이란 말 대신에 Y <clears throat> 이런 다음에 이렇게요. 요게 지금 이 표현하고 똑같은 표현이에요. 이게 정역의 한 원소인 2가 공역의 한 원소인 3에 대응된 거예요. 아시겠어요? 예. 그 <clears throat> 대응점들을 모아놓은 것을 그래프라고 합니다. 함수의 그래프가 라는 게 뭐냐면 X축의 원소들을 정역으로 하고 Y축의 원소들을 공역으로 하여 X축의 원소의 모든 원소가, 정역의 모든 원소가 Y축에 대응이 되는 점들의 모임을 나타낸 거예요. 예, 그 점들이 이렇게 한 점, 한 점, 한 점, 한 점 따로 있어도 그래프고, 사실은 뭘 노리는 거냐면 이렇게 한 점 한 점 따로 있을 것 같으면 이게 편하지. 근데 이 벤 다이어그램의 문제가 뭐라고? 벤 다이어그램 원소나열법의 문제가 뭐라고?
너무 많으면
무한집합 표시를 못해요. 무한집합 표시를 못해요. 여기 1에서 3 사이에는 모든 실수 다 적어봐. 어떻게 적을 거야? 그리고 대응시켜봐. 어떻게 적을 거야? 1 옆에 있는 실수는 모른다니까. 네? 알 수가 없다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가능하죠. 근데 이거는 가능해서 1 옆에 있는 실수가 뭔지도 알고 2 옆에 있는 실수가 뭔지도 알고 1과 2 사이에 있는 모든 점들이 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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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대응됐다는 것도 그릴 수 있어. 예, 그렇게 그리면 이런 식의 연결된 선들이 나오게, 점들의 집합이니까 연결된 선들이 나오게 되고 이 아이를 그래프라고 부르는 거죠. 아시겠어요? 당신들이 맨날 배웠던 이 아이 이거 y는 x제곱. 어떨 때는 y는 x제곱이라고 쓰고 어떨 때는 fx는 x제곱이라고 쓰고, 사실은 그냥 관성적으로 선생이 그렇게 쓰니까 따라왔죠 지금. 그게 아니고, 잘 들으세요. 잘 들으세요. x축을 정의역으로 하고, 응? 정의역으로 하고 y축을 공역으로 하는 집합에서 정의역의 모든 원소가 공역의 어떤 원소에 오직 하나씩 대응하는 것을 그린 겁니다. 다 찍은 거예요, 이게. 그래서 X 여기다가 이렇게 레이저 같은 거를 하나 두고 그 레이저를 윗방향이나 아랫방향으로 무한히 쫙 쏴보면요. 쏴보면 반드시 하나 걸립니다. 그래프의 점이. 왜냐하면 대응을 받아야 그게 함수니까.
이해하시겠어요? 대응을 받아야 함수니까. 옆으로 옮겼어? 그리고 쫙 쏴? 그럼 어딘가에 대응이 돼 있어요. 예, 공역의 원소에 반드시 대응을 해야 그것이 함수니까. 그 함수의 이름을 이제 이렇게 생긴 애랑 이렇게 생긴 애랑 다른 함수잖아요. 그 함수의 이름을 표현한 게 이겁니다. F, X. 이게 정의역이다 이런 뜻이에요. 이 X가 정의역이다. 그리고 그 정의역에 해당하는 Y의 좌표를 생성해내는 방법을 이렇게 쓴 거예요. 이해하시겠어요? 그러면 얘랑 비슷하게 함수인 것과 함수가 아닌 것을 좀 구분할 수 있어야죠. 좌표 평면 위에 그림 그렸다고 다 함수 아니에요. 예를 들어 이런 애, 이런 애, 이런 애, 이런 애, 이런 애, 이런 애. 보시죠. <clears throat> 함수의 정의를 만족시키며 만족하는지를 확인. 자, 함수 맞아?
맞죠?
맞아요. 함수 맞아?
맞죠?
맞아요. 함수 맞아?
아니요.
아니에요. 함수 맞아?
맞아요.
맞아요. 함수 맞아?
맞아요.
맞아요. 함수 맞아?
맞아요.
아니에요. 자, 이제 이유를 밝혀야죠. 이유를 밝혀야죠. 함수가 함수인 이유는 함수의 정의를 지키기 때문이고, 예, 정의역에 있는 모든 원소가, 그러니까 자기 머릿속에 시뮬레이션을 이렇게 잡아봐봐. 내가 이렇게 여기다가 들고 위아래로 무한히 뻗어나가는 레이저 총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쓱 쓸고 지나간다고 생각하세요. 그럴 때 반드시 한 점, 두 점도 안 되고 빵점도 안 돼요. 반드시 한 개, 오직 하나씩 이라는 거예요. 그럼 드드드드드득 하면 지나가는 동안 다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만나는 거 보이죠? 맞아요. 그래서 얘도 이렇게 쫙 지나가 보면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지나가겠지? 예. 그런데 얘는 어때요? 여기까지는 빵이다가 여길 지나가면서부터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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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이렇게 만나기 시작해요. 이게 함수가 아닌 거라고. 정의상에서. 예. 그럼 얘도 이렇게만 휘어 있으면 뭐 지까짓 게 문제 없잖아. 만나는 게. 예. 얘도 쭉 지나가면 다다다다다다다닥 다다다다다다 이렇게 문제 없어요. 근데 이거는 문제가 어쩌죠? 예. 다다다다 여기까지 좋았는데 여기에 딱 도달하는 순간 해당 y 값이 바바바바바바바바바 이렇게 생기죠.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걸 그 집합기호로 표현하면 잘 이렇게 하나씩 오다가 여기 오더니 바바바바바바바바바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럼 함수가 아니죠. 그래프상에서 함수인 것과 함수가 아닌 것을 구분하는 훈련, 뭐 그런 눈을 기르는 거지 뭐. 예. 눈을 기르는 거. 자, 오늘 간단 명료한 브리핑만 하는 거니까 바로 본론으로 갈게요. 그럼 이제 세상에 뭐 이런 종류의 함수, 저런 종류의 함수들이 모여 살겠죠. 여기에 20억 개의 함수들이 별처럼 쏟아져 있다고 합시다. 이 집합 안에. 예. 그 중에 극히 일부에 진짜 한 줌도 안 돼요. 한 줌도 안 되는데 내가 이제 안에 내부에 부분집합을 만들려다 보니까 좀 크게 그렸어요. 에 특정 특징을 갖는 애들의 모임, 소모임을 만들 수 있다는 거지. 함수 안에. 그 애가 누구? 1대1 함수. 1대1 함수. 태반은 1대1 함수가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한 줌 1대1 함수라는 것이 있다. 정의는 각자 좀 알아서 공부하자. 이런 겁니다. 예. 그러니까 아주 간단하게 말하면 x만 하나씩이 아니라 y도 하나씩. 아까 x는 두 갈래로 가면 안 되지만 y는 두 갈래가 하나로 와도 된다고 그랬잖아. 그래도 함수라고 그랬잖아. 근데 그러한 함수들 중에 y도 오직 하나씩만 받은 애들. 예, 그런 애들을 1대1 함수라고 부릅니다. 1대1이잖아, 말하자면. 2대1 아니고 1대1. 그 안에 1대1 대응. 이건 이제 두고두고 헷갈릴 테니 예, 구분법을 정확히 알아두세요. 1대1 함수 내부에 1대1 대응이 있습니다. 예, 부분집합이니 당연히 이 아이의 조건을 만족하는 건 당연하고요. 거기에 추가적인 조건이 하나 더 붙는 거겠지? 예, 이때 치역과 공역이 같다가 하나 더 붙으면 1대1 대응이 됩니다. 그러니까 공역에 남는 부분이 없어진다. 예, 그럼 1대1 대응이라고 한다.
그리고 1대1 대응 내부에 다시 항등함수라는 게 있습니다. 그럼 당연히 이 두 조건을 같이 또 지키는 거겠죠. 같이 지키는데 사실 얘는 좀 웃겨요. 예. 항등함수라는 거 한자 풀이해봐요. 항상 같은 함수란 뜻이에요. 뭐가? 뭐가 항상 같아? x값이랑 y값이랑. 그래서 지금 집합 표시를 해놨지만 실질적으로 이 안에는 원소 딱 하나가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예, y는 x를 항등함수라고 부릅니다. 근데 이 그냥 단순 y는 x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게 이제 함수의 이론상에서 아주 중요한 위치, 그러니까 역함수와 합성함수에서 중요한 위치를 점하고 있는 개념적 함수이기 때문에 이 항등함수에다가는 이렇게 i라는 이름을 붙여줍니다. 그래서 i 함수 이렇게 부르기도 해요. i 함수. I자가 붙어 있으면 항등함수라는 뜻이다. 그건 x값과 y값이 항상 같다는 뜻이다. 그리고 여기 뭐 이렇게 얘네랑은 전혀 상관없이 혼자 섬처럼 떠있는 함수 하나, 이름은 상수함수. 상수함수는 뭐냐면 y는 3 이런 거예요. y는 3. y는 3. 그래프로 얘기하면 이렇게 xy축이 있는데 이렇게 생기네요. 이렇게 생기네. 예. 그러니까 얘는 또 무슨 의미냐? 그냥 선 아니에요? 예. 무슨 의미냐? 정의역의 원소와 상관없다는 뜻입니다. 정의역의 원소에 뭐가 들어가건 찍히는 점은 똑같은 거야. y에 3이 찍히는 거예요. x가 1이어도 3, 5여도 3, 루트 2여도 3. 예, 여기 아예 x 변수가 없잖아요, 함수에. 그러니까 그건 무관하다 이런 뜻으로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함수의 용어들 하고 이제 용어들과 정의들 쭉 끝나고 나면 이제 본격적으로 함수를 가지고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가, 어떤 장난을 칠 수 있는가, 그 함수를 어떻게 그릴 수 있는가, 뭐 이런 것들을 훈련을 해야겠죠. 예, 그 중에 이제 바로 합성함수와 역함수가 있는 겁니다.
뭐 나중 얘기다만 우리의 고등학교 수학이 어디를 향해서 이렇게 수렴해 가는 거라고 그랬죠? 미적분을 향해서 수렴해 가요. 미적분을 향해서 가는 겁니다. 예, 고1 때의 빌드업, 고2 때의 빌드업까지 합쳐서 이게 쭉쭉쭉쭉쭉쭉 가보면 결국 최종 목적지가 수투 또는 이과들의 미적분, 수투도 미적분이고 미적분도 미적분이에요. 요리로 가 있습니다. 목표 자체가 그쪽에 가 있어요. 그래서 그때를 위하여 지금 전부 빌드업을 하고 있는 건데, 예, 그때도 그렇고 그 중간에도 그렇고, 예, 좌우지간 얘와 얘들의 싸움이에요. 합성함수와 역함수를 얼마나 잘 다루느냐, 얼마나 안 헷갈릴 수 있느냐, 얼마나 유려하게 다룰 수 있느냐, 그릴 수 있느냐, 바꿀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의 능력을 수학의 능력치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단어를 배우는 거다 지금. 수학 하의 메인 단어는 누가 뭐래도 함수론이에요. 함수 파트예요. 그래서 당신들에게 수요일까지 바라는 것은 합성함수란 어떤 것이고 어떠어떠한 것이고, 그래서 첫 번째 합성함수의 성질을 읊어댈 수 있다. 성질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읊어댈 수 있다. 이거 하나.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건 약간 무리일지도 모르는데 합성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수 있다. 요게 이제 수요일까지 바라는 점입니다. 그 다음에 역함수에도 당연히 성질이 있어요. 그리고 역함수에 그래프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다음 주 월요일까지. 다음 주 월요일까지 준비해서 공부해 오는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인트로를 마치죠.